아, 이 학교를 진짜 운영하는 거가 진짜 이게 어, 바람직스럽다는 것을 또 한번 느끼게 됐어요.
여러분들이 꼭 하고 싶으신 것을 젊었을 때 하십시오. 그리고 공부도 그러한 학과를 선택하셔서 여러분들이 재질이 있는 것을 마음껏 발휘하시기를 바랍니다.
별을 보고 걸어가는 사람이 되라. 정호승. 이 세상 사람들 모두 잠들고 어둠 속에 갇혀서 꿈조차 잠이 들 때 홀로 일어난 새벽을 두려워 말고 별을 보고 걸어가는 사람이 되라. 별을 보면서 여러분들이 앞에 꿈을 계획하시고 또 희망을 만들어 가시는 우리 이천십삼 학년도 우리 졸업생 여러분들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여러분들이 너무 자랑스럽고요. 그런 의미에서 다 같이 서로에게 우리 큰 박수 한 번씩. 네, 남미디어 내용은 예, 이하 동문입니다. 감사합니다.
너희들이 원하는 게 잘 되지 않더라도 어, 주변을 원망하지 말고 어, 망가지는 법이니까. 그리고 아무리 상황이 비관적이더라도 낙관했으면 좋겠다. 졸업을 축하한다. 누구보다도.
선물은 없어 내 곁에 있어준 그 하나로 충분해. I want you so, I love you so, thank you. 때론 내 이기심에 너를 가둬둘지도 몰라. 힘든 날이 많아 네가 많이 울지도 몰라. 내가 못나 부족하고 모자라
앞으로 이 고등학교 이 학년이 여러분의 자리를 맡을 텐데 어, 잘할 수 있을지는 모르겠지만 큰일은 없겠죠? 이제 새로운 시작을 하시고 어, 큰 결심을 내시고요.
네, 졸업 후에도 한국어를 계속 배우고 싶습니다. 후배님들이 끝까지 한국학교에서 한국어를 잘 공부하기를 빕니다. 부모님과 한국학교 선생님들의 도움에 감사합니다. 격려해 주셔서 고맙습니다.
네, 오늘은 십사 년의 한국학교 생활이 드디어 끝나는데 뿌듯하면서도 많이 서운합니다. 끝까지 응원해주시고 이끌어주신 부모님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그리고 우리를 인내심과 사랑으로 가르쳐주신 선생님들, 선생님들께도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아, 웃어야지.
성실함으로 앞으로 사회생활 잘 해나가시기 바랍니다. 여러분들의 졸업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졸업생들 이제 사회에 나가서 또 앞으로 미래가 희망차고 밝고 좋은 일만 많이 생기길 바라겠습니다. 축하드립니다.